민선 팔 기 첫 해 일 년간 대전시 용역계약 열 건 가운데 아홉 건은 수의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예산 낭비나 유착이 있는 건 아닌지 철저한 감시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. 김지혜 기자 보도입니다.
대전시는 지난 일 년간 대전의 한 출판업체와 홍보물 제작 등 열아홉 건의 계약을 맺었습니다. 금액은 모두 이억 원에 달하는데 모두 수의 계약이었습니다. 과거 시와 한 번밖에 일을 한 적이 없는 이 업체의 수의 계약이 갑자기 늘자 시민단체는 일감 몰아주기를 의심하고 있습니다.
어, 이장우 시장이 후보 시절에 선거 공보물을 제작했던 업체이고요. 어, 그런 다량의 수의계약을 체결하는 것이 그런 시장님과의 인연이 좀 작용했을 수도 있다.
또 다른 영상 제작 업체와는 네 건의 수의 계약을 맺고 칠천만 원을 지급했는데 이들이 제작한 두 영상은 편집 순서만 조금 다를 뿐 거의 비슷해 입찰 경쟁을 피하기 위한 쪼개기 계약 의혹이 제기됐습니다. 시민단체가 계약정보 공개 시스템 내용을 전수조사한 결과 이장우 대전시장 취임 후 일 년간 시 용역사업 이천여 건 가운데 구십 퍼센트 이상이 수의 계약으로 나타났습니다. 민선 칠 기 일 년간 수의 계약 비율과 비교하면 칠 퍼센트가량 늘어난 수치입니다. 보통 이천만 원 이하 계약은 입찰 경쟁 없이 지자체가 직접 업체를 선정하는데 이런 경우 특정 업체에 일이 몰리면 특혜 의혹이 불거질 수 있다며 계약사항 전반을 검토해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지적합니다.
조달업체로 등록이 되지 않고 누구의 측근이라는 이유로 만약에 그런 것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면 뭐 특혜 소지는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.
대전시는 문제될 게 없다고 주장했고 이장우 시장은 지난 민선 칠 기 한 업체와 그 가족 업체가 칠백 건 이상의 수의 계약을 했다며 감사를 지시했습니다. 엠비씨 뉴스 김지혜입니다.